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나를 알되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 내 자신을 정확하고 바르게 알 수 있습니까? 남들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정확합니까? 아니면 내 자신이 내 자신을 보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정확하고 바른 내 자신의 모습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스스로 나를 아는 것과 남이 나에 대해서 말해주는 내 자신은 정확하고 바르지 않습니다. 내 자신을 정확하게 바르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입니다. 완전한 진리 앞에 내 자신을 비추어 볼 때 내 자신을 정확하게 그리고 바르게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자신을 바르게 정확하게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의 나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현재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죄인 가운데서도 최고 악질이다 라는 고백이죠. 사도 바울이 바울이 되기 전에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과거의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사울을 보면서 율법에 열심이었던 사람이다 라고 평가했을 겁니다. 그는 정말 율법에 정통한 자였고 율법으로 보면 의로운 사람이었고 율법으로 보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둘 만큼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에게는 과거의 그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자기 자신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 자신을 정확하고 바르게 볼 수 있는, 현재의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사도 바울처럼 현재 내가 누구인지를 바르고 정확하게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 앞에 서면 설수록 내가 죄인 중에 괴수보다 더 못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날마다 순간마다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 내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필요한 겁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지금 이 순간에도 필요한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에게는 진정한 감사가 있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시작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그 사실을 절실하게 느낄 때 내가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죄인됨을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지셨던 십자가 앞에 서 있을 때 저 십자가가 바로 내가 져야 할 십자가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십자가 앞에서 눈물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감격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권면을 하려고 고린도전서를 썼습니다. 그런데 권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 현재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바르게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는 이 정체성을 사도 바울이 고백함으로 모든 신앙의 출발이요, 모든 목회의 출발은 바로 내가 현재 죄인 중에 괴수보다 더 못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하루라는 시간을 어떻게 시작하기를 원하십니까? 사도 바울처럼 나는 죄인 가운데 괴수와 같은 사람이라는 이 고백과 함께 십자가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